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
네, 오늘 영화 보시기 전이고요. 네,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, 뭐 그럴 거면 make some noise! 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영화에서 영케 역을 연기한 영케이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어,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랑 만나가지고 또 인사도 드릴 수 있게 돼가지고 굉장히 영광이고, 어, 지금 영화 보시기 전이죠? 아, 굉장히 또 재미있는 데이식스의 모습들 담겨 있으니까 아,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배우 박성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영화에서 도훈이의 역할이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저희 데이식스 십 주년 동안 정말 많은 장면들 좀 녹여봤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데이식스 도훈입니다. 아, 저희 또 약간 이쁜 풍경이랑 뭔가 우리 저희 인물들, 어, 캐릭터들의 뭔가 자연스러운 연기를 스크린으로 녹여, 녹여보려고 한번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쁘게 잘 봐주시고, 예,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데이식스이자 영화배우 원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식스데이즈 이제 보시면 어, 도훈이도 말했지만은 정말 어, 살면서 언제 이런 곳을 가볼 수 있을까 하는 장소들을 가면서 정말 멋있게 찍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풍경들을 또 보시면서 저희들이 이제 겪는 스토리들도 보시면서 그리고 이제 영화도 같이 이렇게 곁들이시면서 음악을 곁들이시면서 <laughs> 더 보시면 간식도 같이 드시면서 보시면은 더 어, 풍요롭게 식스데이즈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사전에 마이데이 분들께 무대 인사 질문을 조금 받아봤었고요. 저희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 여기 영화 보시기 전이니까 좀 뭐 영화 얘기보다 조금 가볍게 어, 현지에서 드셨던 음식 중에 혹시 기억에 남거나 맛있었던 음식 미국에서 먹은 것 중에 혹시 있으신가요?
어, 음료가 있어요.
어.
차가 있는데 그 차를 어, 한국에서 돈 주고도 사 먹지 못, 아니 사실 어디에서도 사 먹지 못할 그런 맛이었어요. 네, 굉장히 특별한 순간이었거든요. 그게 영화에 나올래나?
네, 나와요.
네, 그러면 저희 씨지브이에서 매점, 영화관 매점 음식 중에 혹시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?
저는 버래구이 오징어 정말 좋아합니다. 정말 맛있어요. 많이 드셔주세요. 아, 제가 예. <laughs> 어, 많이 드셔주세요. 예, 정말 맛있습니다. 한번 맛보면 예, 헤어나오지 못합니다.
오, 제가 어, 팝콘이지 않을까. 예. 팝콘에서도 저는 그 그냥 그냥 팝콘을 좋아합니다. 그 소금 맛 팝콘. 네, 클래식. Yeah.
네, 오늘 영화 보시고 돌아가실 때 네, 배우님들께서 말씀 주신 메뉴들 또 하나씩 사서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저희 <laughs> 집에 가서 또 드실 수 있으니까. 네, 저희 그리고 영화, 노, 영화 속에서 이제 멋진 노래들이 나오잖아요. 혹시 식스데이즈에 나오는 노래 중에 좀 한 소절을 불러주실 네, 있을까요? 아니면 원필님 가장 울컥하셨던 곡도 좋고요.
어, 저는 음, 아, 너무 많이 불렀는데 <clears throat> 어, 되게 숨죽인다.
네.
되게 저 나만 보고 있는 이 느낌. 예뻐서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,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, 다, 다 그 모든 게 내겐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한 소절만 짧게 부탁드렸는데 이렇게 또 길게 해주셨어요.
아, 죄송합니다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 네, 멈출 줄 몰랐습니다.
<laughs> 네, 저희가 그리고 또 사인 포스터 증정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.
네, 제가.
그래서 여기 객석에 계신 분들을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저희 배우분들이 직접 사인하신 포스터를 드릴 거라 좌석 혹시 본인 좌석 지금 확인해 주시고요. 네, 추첨을 네, 프로그램을 돌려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영케이님께서 한번 해주실까요?
네.
이세븐입니다.
이 열 칠 번 관객분 손 들어주세요.
아, 스포를 해버렸네.
네. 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이세븐. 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저희 관람인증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무대 인사 후기 남겨주시면은 또 추첨 사인 포스터 드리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네, 영케이님께서 한번 인사 말씀하고 네, 아, 네.
네, 어, 정말 이쁜 장면 최대한 많이 담아보려고 노력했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십 년 동안 이렇게 쭉 해왔던 데이식스의 모습을 최대한 많이 담아보려고 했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. 어, 보시고 또 보고 싶다 하시면 또 재예매 하셔가지고 또 찾아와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즐겁게 감상해 주세요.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네, 물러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